반갑습니다. 오늘은 리플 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나스닥이 휴장을 했죠. 예, 나스닥이 쉬어서 거래량이 많이 줄었었는데 오늘은 좀 시장이 반등이 오는 것 같습니다. 예, 오전부터 빨간불 들어오는 것들 몇 개씩 좀 보이고 있는데 우선은 수익 인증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는 빅데이터를 전공한 사람인데 이제 17일 날 이 스택스 좋은 신호가 나와서 이 741원 부근에 진입을 했고 현재까지 홀딩 중입니다. 지금 약 한 1200만원 정도 들어가서 한 10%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데 주말이기도 했고 지금 거래량이 없어서 이 매도할 타이밍을 못 잡고 있었는데 오늘은 이 스택스 힘이 좀 좋으니까 보고 있다가 좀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좀 안전하게 매매하는 성향인데 확률적으로 80% 이상 이 수익이 날 것 같은 이런 코인들만 들어갑니다. 우선은 제가 어떤 식으로 이 급등하는 코인들을 잡을 수 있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제가 수년간 연구 끝에 개발한 이 AI 자동 급등 코인 탐지기이고요. 제가 만든 프로그램이 24시간 동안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. 어떤 코인이 이제 급등하기 전에 평소와 다른 조짐을 보이고요. 호재도 없는데 갑자기 호가창을 비워서 끌어올린다든지 아니면 이 적은 거래량으로 급상승을 시킨다든지 이 일정한 패턴을 보이면서 급상승하는 그런 코인들을 찾아내고 있습니다. 세력들이 갑자기 끌어올리는 그런 종목들을 캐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 세력들이 끌어올리고 난 뒤에 진입을 하는 게 아니라 패턴을 읽고 동시에 들어가기 때문에 짧게 수익을 만들어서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승률도 상당히 좋고 신호를 캐치하면 얼마의 매수도 좋다고 나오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 신호 받고 이 수익 만들고 싶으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중간에 신호 받을 수 있는 방법 나와 있으니까 영상 꼼꼼하게 보시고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구독자님들, 자동매매 프로그램 돈 주고 사지 마십시오. 저 같은 개발자들은 이런 프로그램 만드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. 제 특기 분야니까 제가 재능 기부한다고 생각하고 프로그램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버튼만 누르시면 사고 팔고 하면서 수익을 만들고요. 제 프로그램에서 매매하기 때문에 이 짧게 짧게 초단타로 수익을 만듭니다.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100% 올라가는 그런 코인 드리겠다, 아니면 급등하는 코인 추천해드리겠다, 이런 거 못합니다. 이런 걸 알 수 있다면은 대출이라도 받아서 수익 만들고 부자 되죠. 이걸 굳이 알려주겠습니까? 저는 그냥 소소하게 하루에 그냥 와이프 몰래 비자금 만들 정도나 아니면 가끔 친구들이랑 술 한잔 할 때 마음 편히 내가 계산할 정도, 아니면 우리 아들에게 장난감 사줄 돈 그 정도면 됩니다.
아니, 투자하셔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데, 솔직히 우리가 몇 억씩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이 투자를 해서 집을 사고 차를 바꿀 돈을 어떻게 쉽게 만들겠습니까? 이런 거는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하고요. 그냥 하루에 5만원 정도, 10만원 정도, 그 정도 버신다는 마음으로 투자하시고요. 저도 애기 아빠지만 다들 가정이 있고 먹여야 할 그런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? 우리는 투자를 하다가 실패를 하면 이 젊은이들처럼 다시 재기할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꼭 안전하게 매매하시고요. 하루에 5만원 정도 버시더라도 이 꾸준하게 버시면 이 낙수 효과가 어마어마합니다. 저는 그냥 부가 수입으로 유튜브를 해서 이 광고비 정도 조금 벌려고 하는 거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그러면 제가 프로그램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프로그램이 모두가 쓸 수 있으면 그냥 다 드리겠는데, 제가 개인적으로 사비를 들여서 서버를 운영하는 것이기 때문에 딱 1000개만 돌릴 수가 있고요. 지금 약 한 700분 정도가 신청을 해주셨습니다. 1000개만 돌릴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은 빠르게 신청해 주시고요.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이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주시면은 제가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힘찬 하루 되시고 제 프로그램으로 수익 많이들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